제로텐 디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로텐 디머란 LED 컨버터에 인출되어 있는 제로텐 쪽 회로에 DC 0V에서 10V까지의 전원을 공급할 때 그 전압의 양에 따라서 디밍이 되는 겁니다. 즉 5V를 주면 50% 밝기, 10V를 주면 100% 밝기, 1V를 주면 10% 밝기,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한번 직접 제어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0V일 때는 꺼집니다. 그런데 전원을 켜게 되면은 10V가 출력이 되면서 100% 밝기가 됩니다. 그리고 예를 들어서 50% 밝기, 이렇게 누르면 5V대로 떨어지면서 50% 밝기 정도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더 낮추면 이제 약 10% 정도의 밝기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끄면 0V가 되겠죠.